돌연 통보가 와서 너를 캐스팅하게 되면 우리가 해명을 해야 된다. 아버지가 범죄를 저지른 건 아니잖아요. 저는 이런 거 얘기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. 네, 저는 시지프스에서 정현기 역할을 맡았고요. 억울하게 돌아가신 어머니의 누명을 복수하고자 박신혜 씨, 강서해에게 복수의 칼날을 겨누는 형사 역할입니다.
나보다 좀 더 불쌍한 사람은 누구인가를 꼽으면 일 번이 이제 한태술이 있고 강서해, 시그마, 박 사장인데 누구일까요?
음... 저는 제가 제일 불쌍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불쌍한 걸로 따지면 현기가 제일 불쌍하지 않을까. 음. 무슨 일을 하든 날 용서해줘.
이제 드라마도 끝났으니까 좀 강서해한테 좀 더 미안한 마음도 더 클 것 같거든요. 뭐 강서해에게 약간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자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
강서해에게 미안, 미안한 마음. 아, 너무 이유 없이 때려서 미안하고 이유 없이 오해해서 미안하고 음. 사죄합니다. <laughs>
최근에 이제 또 화제가 됐던 게 이제 업글인간에 아버지, 아버지 김무성 분 국회의원이랑 같이 출연하셨잖아요.
네. 네. 네.
뭐 노룩패스 관련 때문에 캐스팅이 불발됐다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좀 어떻게 된 건지도 궁금해서.
그 당시에 저는 이제 크리미널 마인드라는 작품을 찍고 있었고, 저는 이런 거 얘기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버지가 범죄를 저지른 건 아니잖아요. 그 당시에 그 보좌관 형도 아직까지도 저랑 친하고 이제 아버지 곁에서 일하시는 분인데, 오해가 있었던 건 뭐냐면 비행기가 연착이 됐어요. 음. 아버지는 미안한 마음에 얼른 기자분들한테 다가가려고 이제 보좌관한테 그거 빨리 주고 가려고 했던 건데, 당시에는 되게 심각했었어요. 그 분위기가. 저도 많이 오해를 받았죠. 크리미널 마인드 할 때 그 당시에 이제 대행사에서 제 의상 협찬을 네. 보이콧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음. 제가 절대 유명한 연예인은 아니지만 그 미니 시리즈를 찍고 있는 배우의 옷을 렌트를 안 해주는 경우는 대행사에서 거의 없잖아요. 드라마 후반에는 거의 제 옷으로 대체를 음. 했었고, 이제 얘기가 되고 있던 드라마들이 뭐 한두 개 정도 있었는데 돌연 통보가 와서 너를 캐스팅하게 되면 우리가 해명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저는 저는 제가 뭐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킨 건 아닌데 이게 마치 그런 사람 마냥 이미지가 <laughs> 아버지는 이제 그렇게 큰 사건인지는 모르셨나 봐요. 근데 너가 얼마나 인기가 없고 연기를 못하고 매력이 없으면 너가 왜 작품에 캐스팅이 안 되느냐. 근데 그 말이 되게 아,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. 뭐 이런 일이 있어서 뭐 다 결렬이 되고 뭐 제작사에서 제 프로필조차 안 받아주고 뭐 이런 말을 하면 아버지가 너무 충격받으실 것 같아갖고, 저도 저한테도 핑계죠. 뭐 제가 사실 더 매력 있고 연기를 잘했으면 더 찾아주셨을 텐데 제가 좀 부족하니까 더 아쉬운 거 없습니다.
아버지는 뭐 보통 좀 여- 자주 연락을 하시는 편이세요? 그러면?
네, 그럼요. 네, 아버지랑은 사이는 좋고요. 대한민국의 모든 부자 관계가 다 좀 서먹서먹하잖아요.
음.
제가 아버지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취향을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. 음. 아버지께서 어떤 음악을 좋아하시는지 어떤, 어떤 데 가는 걸 좋아하시는지. 그래서 어, 이 예능을 하면서 아버지는 더 가깝게 되는 것도 음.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네, 출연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News1 연예티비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배우 고윤이었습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News1 연예티비 시청자 여러분, 배우 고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